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조수, 코인계의 조수 조수현입니다. 오늘도 신속하고 정확하고 발빠르고 간결하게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 코인은 아이큐코인입니다. 아이큐코인. 자, 일단은 7원이에요. 7원. 7원이에요. 7원. 그러니까 굉장히 저렴하죠. 업비트에 70% 이상 상장이 되어 있는 코인이라고 합니다. 뭐 바이낸스든 뭐 바이비트든 뭐 거진 다 상장은 되어 있다고 하는데 거의 모든 거래 자체가 업비트에서 이루어진다고 뭐 보니까 시가총액이 뭐 1,100억 원인데 다른 알트코인에 비하면 거래량이 많다거나 시장 자체가 현재 뭐 좋은 상황이 아닌 것 같기는 해요. 일단 이래저래 봤을 때는 가끔 급등이 있는 거 이렇게 가끔 이렇게 급등이 있는 거 빼면요. 이따 짚고 넘어가야겠지만 국내 세력들이 움직이기 아주 쉽겠죠. 아무래도 왜냐하면은 뭐 은근히 한국형 코인이고 뭐 시가도 굉장히 많이 낮잖아요. 10원도 안 되고 이게 뭐 달봉으로 봐도 굉장히 오래도록 이 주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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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뭐 언젠가 오를까 뭐 이런 차트를 보면 언젠가 오를까 의구심을 갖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실 텐데, 제가 생각할 때는 이런 코인들이 정말 많이 쏠쏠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상대적으로 너무 오래 주춤했잖아요. 분명히 아시겠지만 주식이란 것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러다 올라가고 뭐 이런 거잖아요. 뭐 물론 상장 폐지가 안 되었다는 가정하겠지만요. 이런 건 진짜 상방으로 먹을 게 많단 말이죠. 진짜 야금야금 사두시면요. 좀 장기적으로 홀드를 생각할 필요도 있는 코인인 것 같긴 해요. 어쨌든 뭐 급등 호재가 있는 코인을 찾는 데 있어서 이렇게 뭐 시가가 낮은 코인들 중에서도 꽤 있어요. 이거 다 제가 찾아드릴게요. 자, ETF는 승인이 났고요. 이더리움이 오르고 있습니다. 이더리움이 반대로 지금요, 비트코인은 또 내려가고 있어요. 뭐 좀 이런 상황인데 이거 한번 봐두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타점도 궁금하시면요, 제가 잡아드릴게요. 찾아드리고요. 저 어쨌든 간에 이렇게 좀 야금야금 야금야금 어떻게 이제 좀 호재가 있을 것 같은, 급등이 있을 것 같은 코인들도 제가 찾아드릴게요. 언제든지 이 010-7237-3249, 010-7237-3249로 문자 1 보내주세요. 비용은 당연히 무료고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절대 망하지 마세요. 절대 망하시면 안 됩니다. 꼭 필요할 땐 분명히 저희가 브레이크를 걸어드립니다. 저희 소통방은 허황된 경제적 자유보다는 성장을 중요시 여깁니다. 물론 본업이 있으시니까는 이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뭔가 뭐 그쵸 뭐 이렇게 뭐 차트를 보는 눈이라든가 이 시장을 보는 시각 자체를 이 안목을 키우시는데 시간이 걸리시겠지만 조금씩은 기르셔야 되는 건 맞아요. 언젠가는 혼자 하실 수 있도록. 그게 분명히 맞긴 맞거든요. 어느 소통방을 가셔도요, 분명히 투자자들의 조언을 받으면 소소한 재미는 충분히 보셔요. 그건 사실인데, 일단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면요, 010-7237-3249로 문자 1 보내주시면요, 비용은 당연히 무료고요. 단타 위주의 호재 종목도 언제든 조언을 해드릴 거고요. 편하게 놀러 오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가장 중요시 여기는 건 최악의 상황을 맞이하시지 않도록 하는 게 정말 중요해요. 그리고 망하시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해요. 저희 회원님들 24년 1월, 자, 지금 계속 이렇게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지금 계속 나고 있어요. 이제 막 ETF 승인이 났기 때문에 앞으로의 동향도 좀 많이 봐야 되고, 그래서 저희 트레이더들도 지금 굉장히 많이 회의를 많이 하고 있거든요. 솔직히 목이 되게 많이 아플 정도로. 현재 비트코인은 또 내려가고 이더리움이 올라가고 있으니까요. 다른 알트코인들도 이제 급등한 종목들도 많이 있으니까 일단 저희들도 굉장히 많이 공부하고 알아보고 있는 상태니까요. 010-7237-3249로 문자 1, 저 조수현에게 문자 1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저희 또 이벤트를 계속 준비하고 있어요. 왜냐하면은 이렇게 저희 성원해 주시는 만큼 돌려드리자, 또 여러분한테 돌려드리자, 그리고 또 도와드리자는 마음으로 신세계 상품권을 또 준비를 했고요. 반드시 드립니다. 반드시 2월 10일 날 발표를 합니다. 1월 1일부터 1월 31일까지 010-7237-010-7237-3249로 문자 1 보내주신 분, 저 조수현한테 문자 1 보내주신 분한테요, 10분 추첨해가지고요, 신세계 상품권 이마트에서도 사용하실 수 있는 상품권이요, 분명히 보내드립니다. 약속드릴게요. 정말 작은 조언일지 모르겠지만요, 뭐 한 방에 어떻게 경제적 자유를 얻으시겠어요? 솔직히 저도 지금 경제적 자유를 못 얻었어요. 그러니까 사람은 욕심은 끝이 없는 거고 한데, 제가 생각할 땐 하루하루 보람 있게 쏠쏠한 재미를, 소소한 재미를 얻어갈 수 있는 것도 좋은 것 같고, 투자하는 금액에 따라서 어쨌든 간에 크게 크게 이익을 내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시니까요. 어쨌든 간에 여러분의 조수, 코인계의 조수 조수현이었습니다. 010-7237-3249로 문자 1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